많은 기업들이 따라할 것 같아요. 많은 코인을 개발하는 업자들이 따라할 것 같습니다. 지금 어, 파이가 가는 길 하나하나 한 발자국 한 발자국이 미제 영역이다. 제가 어제도 설명을 드렸잖아요. 미제 영역이고 파이는 개척자인 정신을 가지고 지금 새로운 모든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무에서 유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파이가 이것만 제대로 스탠다드하게 뭔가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다면 앞으로 모든 코인들의 바이블이 될 것입니다. 모든 코인들의 정석이 될 거예요. 그렇다면 충분히 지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의 자리를 파이가 대체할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제가 삼 대장을 계속적으로 이야기했잖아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 다음에 파이코인이 될 것입니다. 이거는 상징성 때문에 그래요. 비트코인 최초의 블록체인 코인이죠. 이더리움 smart contract를 이용해서 많은 코인들의 그리고 DeFi 환경을 조성을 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전용 생태계를 구축함으로 인해서 이더리움이 어떤 환전 기능을 했다. 실질적으로.